개인용 이동수단은 주로 전기를 동력으로 움직이는 일 인용 교통수단을 말합니다. 전동 킥보드와 전동 휠 등이 해당되는데요. 전기 모터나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연료비 부담이 없고 친환경적이라는 장점이 있어 미래형 이동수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개인용 이동수단으로 인한 안전사고가 급증하는 추세인데요. 충전 중이던 전동 킥보드에서 화재가 발생하는가 하면 왕복 팔 차선 도로 위를 이동하던 전동 휠 운전자가 차량과 추돌하는 교통사고도 발생했습니다. 전동 킥보드로 인해 발생하는 안전사고 중에 하나가 바로 화재 사고입니다. 화재의 원인은 대부분 전기적 요인인데요. 특히 배터리를 충전하는 중에 화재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최근 도심의 한 오피스텔 건물에서 연기가 새어나온다는 신고가 접수돼 일일구 소방대원들이 출동을 했는데 현관문 앞에서 충전 중이던 전동 킥보드에서 불이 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현행 도로교통법상 개인용 이동수단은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분류돼 차도에서만 탈 수 있습니다. 원동기 면허나 이종 보통 이상의 운전면허가 없는 만 십육 세 미만의 청소년이나 어린이는 탑승이 불가하고 운전자는 반드시 안전모를 착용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개인용 이동수단 사용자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법규를 위반하며 도로를 질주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관련 기관에서는 안전운행 계도에 나섰습니다. 전동 킥보드나 전동 휠과 같은 개인용 이동수단은 크기와 무게가 작아 휴대하기 좋고 속도는 보행 속도보다 빠르기 때문에 단거리 이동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자의 운전 미숙이나 기기 불량, 고장 등으로 인한 안전사고 발생률도 높아지고 있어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사고를 예방하고 부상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운행하면 좋을지 전동휠 사용자의 일상을 함께하며 자세히 알아봅니다. 전동 킥보드, 전동 휠과 같은 개인용 이동수단을 올해 십이월 십일 이후부터는 자전거 도로에서 탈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만 십삼 세 이상의 국민이라면 면허 없이도 이용할 수 있지만 안전모와 같은 안전장구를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간편함과 편리성을 갖춘 개인용 이동수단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앞으로 점점 더 늘어날 전망인데요. 안전장치가 미비한 전동 킥보드나 전동 휠은 사용자의 사소한 안전 부주의만으로도 인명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언제 어디서든 안전수칙을 지켜나가는 운행 습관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